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단입니다. 오늘은 바람님께서 보내주신 선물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큰 서류 봉투에 왔고요. 편의점 택배로 보내주셨고 저를 위해서 3,300원이나 증납을 해주셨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문구도 써줬고요. 동무송도 붙여줬어요. 바로 뜯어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런 쪽지들이 3개가 보였어요. 나공편지, 전공편지, 체크리스트. 나공편지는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리스트랑 전공편지를 열어볼게요. 귀엽다 똥맹. 요렇게 예쁜 글씨로 체크리스트를 써주었어요. 여기는 전공편지. 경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싫어요는 싫어요. 일단 wrapping지가 왔어요. 중복이 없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요렇게 보내줬어요. 잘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런 OPP가 왔는데 먹거리는 일본 과자도 있고 초코 과자도 있고 초콜릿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맛있는 게 있어요. 제가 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심플하지만 예쁘게 꾸며준 수봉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종이비누 추억 되살리기 종이비누가 왔어요. 그리고 탈지면이라고 하는 것도 왔네요. 휘핑크림, 그 다음에 스펀지, 그 다음에 이거는 바람이가 직접 만들어준 귀여운 작품들이 들어가 있어요. 얘 따로 제가 요렇게 바로 보관을 여기다 바람이라고 써놓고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쇼핑몰 그릇, 받은 그릇, 수제 빙수 그릇. 요런 시간에 들어갈 법한 아이들도 보이고 되게 귀엽다. 그릇들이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스카치 재접착 풀이라고 돼 있는데 되게 신기하다. 그리고 샘플도 들어있습니다. 물라스틱? 물라스틱이라는 게 있는데 그 다음에 소다도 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수봉, 얘는 페이퍼백으로 접어줬어요. 이렇게 보면은 되게 여러가지 표현들이 들어있어요. 따로 소개는 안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므라이스 DIY. 우와, 신기하다. 귀엽다. 그 다음에 액체 세트. 액체 세트도 이렇게 되게 이중 포장도 해줬고 여러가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옷조들, 오유마루 쪼가리들이 들어있어요. 토핑 and 토핑함 플러스 물감. 3칸짜리 토핑함 제가 좋아하는데 이렇게 들어있고 고퀄 스틱도 들어있고 수제 토핑 들어있어요. 그리고 파란색 물감도 들어있습니다. 단면도 귀엽다. 글씨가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쑤시개랑 면봉, 밀대나 원형 틀로 쓰기 좋은 아이도 하나 넣어줬어요. 그리고 점토 세트. 점토 세트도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 요 마지막 수봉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큐빅 대량이 왔어요. 반진주도 보이네요. 도일리 페이퍼도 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색도일리도 들어있고요. 다이소 도일리 페이퍼도 엄청 많이 보내줬어요. 홈표 스틱도 왔어요. 마테컷 8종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거의 색깔 있는 것도 있고 줄무늬도 있고 여러가지 모양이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빨대컷, 요거 마테 감을 때 되게 귀여운 아이들도 보내줬습니다. 견출지 세트, 빨간색 트와인끈, 그리고 메모지 세트. 헐, 귀엽다. 귀여운 메모지도 되게 많아요. 이만큼 보내줬어요. 그리고 펀칭볼 45피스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우와, 하트로 보내준 것 같아요. 하트. 이렇게 포장용품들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바람님한테 받은 선물 후기는 마쳐보도록 할 텐데요. 바람님도 되게 너무 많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